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팔 일 수요일 QT 생명의 삶 오늘의 본문 다니엘 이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에 다니엘은 왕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라 명령한 아리옥에게로 가서 그에게 이같이 이르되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지 말고 나를 왕의 앞으로 인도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 해석을 왕께 알려 드리리라 하니, 이에 아리옥이 다니엘을 데리고 급히 왕 앞에 들어가서 아뢰되 내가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찾아내었나이다. 그가 그 해석을 왕께 알려 드리리이다 하니라. 왕이 대답하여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과 그 해석을 네가 능히 내게 알게 하겠느냐 하니, 다니엘이 왕 앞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물으신 바 은밀한 것은 지혜자나 술객이나 박수나 점쟁이가 능히 왕께 보일 수 없으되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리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느부갓네살 왕에게 후일에 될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왕의 꿈, 곧 왕이 침상에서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은 이러하니이다. 왕이여, 왕이 침상에서 장래일을 생각하실 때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가 장래일을 왕에게 알게 하셨사오며 내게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심은 내 지혜가 모든 사람보다 낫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그 해석을 왕에게 알려서 왕이 마음으로 생각하던 것을 왕에게 알려주려 하심이니이다. 왕이여, 왕이 한 큰 신상을 보셨나이다. 그 신상이 왕의 앞에 섰는데 크고 광채가 매우 찬란하며 그 모양이 심히 두려우니 그 우상의 머리는 순금이요 가슴과 두 팔은 은이요 배와 넓적다리는 놋이요 그 종아리는 쇠요 그 발은 얼마는 쇠요 얼마는 진흙이었나이다.
또 왕이 보신즉 손대지 아니한 돌이 나와서 신상의 쇠와 진흙에 발을 쳐서 부서뜨리매 그때에 쇠와 진흙과 놋과 은과 금이 다 부서져 여름 타작마당에 겨같이 되어 바람에 불려 간 곳이 없었고 우상을 친 돌은 태산을 이루어 온 세계에 가득하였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님의 제자로 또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다 보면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여러 가지 하나님의 말씀들이 들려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때로는 그 말씀을 누군가에게 전해야 하는 전하는 자로서의 사명을 가질 때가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오늘 그 하나님께서 명하신 말씀을 듣고 그것을 누군가에게 전하는 전하는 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 때로는 서로 다른 모습들이 존재합니다. 누군가는 자신에게 들려온 그 말씀을 전함에 있어 힘들어하거나 또는 전함에 있어 부끄러움을 느껴 오늘 구약의 선지자 요나와 같이 아예 그 말씀을 전하지 않으려 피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한 누군가는 오늘 자신에게 들려온 그 말씀을 전함에 있어 자신이 전할 말, 만한 것과 그렇지 못한 것을 취사 선택하여 말씀의 일부분만을 전하거나 또 들려온 말씀을 자신의 뜻, 뜻에 따라 마음대로 편집하여 왜곡되이 전하는 자가 있습니다. 물론 말씀을 일부만 전하는 것과 말씀 자체를 바꾸어 전하는 것은 분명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말씀을 일부만 전하는 자나 왜곡되이 전하는 자나 전하는 자로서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지 못한다는 것에는 큰 차이가 없는 것이지요. 또한 어떠한 사람이 있습니까? 전하는 자로서의 사명을 충실히 감당함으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달하는 자입니다. 오늘 내게 어떠한 말씀이 들려오던지, 오늘 내가 그 말씀을 전함에 있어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인지를 떠나 오늘 나에게 들려온 하나님의 말씀에 충실히 반응하여 그 말씀을 있는 그대로 빠짐없이 온전히 전달하는 자입니다.
오늘 다니엘의 모습이 이러했습니다. 다니엘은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에게 가서 바벨라, 바벨론의 지혜자들을 멸하려는, 멸하라는 왕의 명령을 이행, 이행하지 말고 오히려 왕에게 자신을 인도하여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는 어제 본문에 다니엘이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말미암아 왕의 꿈을 알게 되었고 이제 이를 해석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다니엘은 왕의 앞에 나아가 먼저 자신에게 은밀한 것을 보이시며 오늘 왕의 꿈을 알게 하시니가 바로 하나님이심을 먼저 고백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은밀한 것을 다니엘 자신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내심은 지금 왕에게 말하는 자신이 지혜로움을 나타내기 위함이 아니요 오로지 하나님께서 왕에게 왕의 마음에 생각하던 것을 알려주기 위함이라 오늘 다니엘은 고백합니다. 오늘 하나님으로부터 전함을 받은 사명자의 모습은 이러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자신의 지혜가 자신의 명철이 또한 자신의 능력이 남보다 뛰어남을 자랑하지 아니하며 오로지 전하게 하시니도 또한 그 말, 그 뜻의 말씀, 그 뜻을 말씀하시니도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그분을 높이는 모습, 바로 오로지 하나님만을 드러내며 나아가는 사명자의 모습이 오늘 이러해야 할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나님 앞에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사명자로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만을 드러내며 그분만을 나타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은밀한 일들을 보이셨지만 오늘 다니엘에게 들려온 느부갓네살, 느부갓네살 왕을 향한 그 꿈의 해석들은 사실 그렇게 긍정적인 해석은 아니었습니다. 삼십일 절부터 오늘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해석하는 내용들이 나오는데 오늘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을 간략히 정리하여 보면 하나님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한때는 크고 크고 광채가 매우 찬란하며 그 모양이 심히 두려움을 자아내는 큰 신상과 같이 사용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그 신상의 머리부터 상체까지는 순금과 은으로 견고히 만들어져 있지만 종아리부터 발까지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바로 쇠요 얼마는 진흙으로 그 종아리와 발이 만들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후 왕의 꿈에 손대지 아니한 돌이 신상과, 신상의 쇠와 진흙으로 만들어진 발부분을 쳐서 부러뜨리는데, 그때 광채가 매우 찬란하였던 그 큰 신상은 무너뜨려져 여름 타작마당의 겨와 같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고, 그 우상들이 우상을 친 돌이 오늘 신상을 대신해 큰 산을 이루어 온 세계에 가득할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다니엘은 그 땅을 다스리던 통치자에게 또 포로의 신분으로 현재 그 지역의 패권을 모두 장악한 한 나라의 군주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다니엘은 그 군주, 군주에게 이전에 부강하였던 당신의 권세와 나라가 이제 꺾일 것이며 이제 다른 큰 권세가 그것을 대신할 것을 이야기하는데, 과연 오늘 이 말씀을 전하는 것이 쉬운 일이었을까요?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명자의 발걸음은 오늘 이러해야 합니다. 그 길이 때로는 나에게 험난하고 어려울 것으로 예상된다 할지라도, 또한 전함에 있어 나에게 고난이 닥치게 될 것이 불보듯 뻔할지라도 오늘 그 뜻을 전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 오늘 그 사명을 붙잡아 오늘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우직하게 그 길을 가야 하는 것이지요. 그때 오늘 하나님은 사명자의 입술을 통해 전달되는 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가시고, 전하는 자의 목소리를 통하여 오늘 요나의 외침에 하루아침에 회개의 자리로 돌아간 니느웨 사람들처럼 오늘 이 세상을 바꿔가시고 또한 역, 그 역사하신 가운데 많은 사람들을 주께로 돌이키실 것입니다. 우리는 점점 더 뭔가를 우리의 입술로 직접 전하기 힘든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이러한 시대 속에서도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에 귀를 더욱 기울이며 오늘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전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또한 주님의 그 복음을 전하는 자의 사명을 가지고 온전히 나아가며 어, 오늘 나아가는 오늘 우리의 삶이 되기를, 또한 오늘 우리의 하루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고 어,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고 돌아가실 때에 어, 먼저는 사, 어, 전하는 자의 사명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과 그 복음을 온전히 전달하는 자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어, 각자의 삶에 있는 어, 기도 제목과 또 어, 우리의 다음 세대와 또 가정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시고 각자의 집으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